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타로 상담 마스터 진리타로입니다. 오늘 주제는 십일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카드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어, 선택을 다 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카드를 먼저 펴보고 숫자의 오름차순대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는 사십오 번, 두 번째 카드는 오십팔 번, 세 번째 카드는 십사 번, 그리고 네 번째 카드는 오십육 번이었습니다. 그래서 카드 리딩 순서는 십사 번, 사십오 번, 오십육 번, 오십팔 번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숫자 리딩 바로 타임라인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세요. 아까 십사 번 뽑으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이제 시월부터 아니면 그 전부터 계속 뭔가 목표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 목표가 쉽지는 않은 목표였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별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별 카드라는 것은 또 내가 그 목표가 힘들지라도 그래도 내가 그것을 반드시 얻기 위해서 아주 순수한 노력을 기울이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는 좀 내 모습이 이제 허황돼 보일지라도 나한테는 굉장히 진지하고요. 정말로 간절하게 그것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 간절함, 그리고 희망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셨던 것들이 십일월에도 쭉 이어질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지금 중간에 교환 카드가 나왔습니다. 교환 카드는 뭐 누군가에게 조언을 얻거나 어떤 뭐 교육을 받거나 또는 내가 어떤 사람에게 좀 도움을 줄 때도 좀 나오기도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앞에 여러분께서 목표하셨던 바가 있으셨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신 모습으로 봐서는 이러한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좀 사람들이 좀 나타날 것 같아요. 나한테 좀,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기관을 다닌다 이런 뜻도 되고요. 또 다른 의미로는 여러분께서 만약에 지금 취업 준비를 하셨다 하면은 그러한 그 취업 준비가 잘 되어서 이제 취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카드로도 읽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카드 보면은 소드 구 번이라고 해서 좀 걱정이 좀 많은 카드가 나오셨어요. 많이 이루어가고 있는 와중에 걱정거리도 있고 좀 뭔가 불안함도 있고 그럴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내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어, 내가 이렇게 했던 하고 있는 일들이 과연 잘 될까 안 될까 좀 걱정하는 모습이 보이시기도 하는데, 어, 솔직히 이 소드 구 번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걱정하실 만한 이렇게 안 좋은 상황들은 별로 일어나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의 마음이 좀 불안하고, 어, 내가 잘 하고 있나 약간 그런 불안감, 두려움 이런 것들 때문에 좀 걱정이 되시는 거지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께서 만약 취업을 하셔 그 직장을 다니시면서 좀 거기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는 있을 수 있다. 그죠? 그것 때문에 조금 머리가 아프다. 약간 그런 쪽으로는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에게 있을 십일월에 좋은 일은 무엇인지 봤더니 어, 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취업이 좋은 방향으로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과를 좀 이루려고 이렇게 노력하시는 분들도 좀 내가 노력했던 것들이 아주 명예롭게 다른 사람들에게 아주 큰 칭찬을 받으면서 이뤄지는 그런 것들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다만 약간의 내가 스트레스와 고민, 걱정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십일월에는 그동안 내가 노력했던 것들이 좀 성과를 이뤄서 사람들에게 좋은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제 타로 리딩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여러분이 뽑으셨던 이 주역 카드 십사 번 이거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십사 번 주역 카드는 화천대유라고 해서, 어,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제 대유는 크게 소유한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하늘에 지금 태양이 아주 중천에 떠서 아주 찬란한 빛을 발하고 있죠. 그만큼 운세가 왕성하다. 그래서 가을철에 풍년을 맞는 모습이다 라고 해서 재물이 풍족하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상 만사가 아주 태평하다. 이런 뜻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께서 목표했던 것들이 아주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아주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도 많이 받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주역 카드에서도 똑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어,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사업운도 매우 좋고요. 뭐 금전운으로 봐도 굉장히 돈 융통도 잘 되고, 그리고 만약에 애정이다 라고 한다면은, 어, 애정운도 좋습니다.
음, 그리고 근데 다만 좀 걱정해야 될 일은 여기 태양이 중천에 떴잖아요. 그러니까 태양이 중천에 떴으면 이제 기울어지는 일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현재의 이런 행운, 이 잘 되고 있는 이 기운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나가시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잘 된다 해서 너무 과로하시거나 이런 거 좀 주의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뽑으신 분들 십일월 운이 매우 좋으시네요. 축하드려요. 네, 그 다음 카드는 이거 사십오 번 선택하신 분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카드에 보면은 먼저 첫 번째로 제가 딱 느껴지는 기운이 무엇이냐면요. 나의 뜻을 이제 펼칠 때가 왔다. 왜냐하면 이 마법사 카드와 그리고 이 다음에 나올 소드 에이스 카드는 내가 이제 뭔가 보여줄, 내 실력을 보여줄 준비가 다 됐다는 뜻이에요. 이 앞에 나온 컵 십 번 카드를 보면은 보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굉장히 가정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나보다는 타인을 더 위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도 나보다는 내 가족, 그리고 나보다는 남을 더 먼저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되게 성숙하신 분이시죠. 또 어른스럽고 기본적으로 남을 배려하는 성격이시긴 하는데 이제는 나의 능력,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내가 목표하는 것을 내가 반드시 이루도록 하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에 여러분에게 있을 좋을 일 보면은 기회라는 뜻이 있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 카드를 보면은 결혼하실 운도 보여요. 혹시 결혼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라면은 이제 결혼의 결정이 이제 십일월에 날 것 같고, 어, 또 만약에 뭔가를 이렇게 준비하고 계셨던 분이라면은 십일월에 그 여러분이 그 준비하신 것에 대한 기회가 반드시 옵니다. 십일월에는. 너무 좋네요. <laughs> 십일월 운이 되게 좋으세요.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여러분들이 뽑았던 이 주역 카드 사십오 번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이 사십오 번 카드는 택지최라는 뜻이에요. 최는 모여서 번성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보면은 사람들이 강강술래 하는 것 같이 한꺼번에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용이, 벌써 용이 나왔다 하면 되게 좋은 거죠. 용이 넓은 바다를 만나고 사방의 물이 한 곳에 흐르는 형국이다. 너무 좋습니다. 그쵸? <laughs> 그래서 만약 직장인이시라면은 승진하시고 학생이라면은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십니다. 그러니까 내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사업도 되게 좋으세요. 그리고 주변에 따르는 사람도 많아지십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그 나의 능력을 보여주고 내 뜻을 펼친다.
어, 네, 만약 이런 경우에는 내가 너무 잘 나가기 때문에 또 주변에 좀 시세 많은 사람도 있고 또 경쟁도 치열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겸손하고 관대하게 이렇게 인간관계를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되게 그 성숙하신 분이고 또 남을 많이 배려해주는 그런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어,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어려움은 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트러블은 이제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사업하시는 분은 운이 아주 좋다 그랬고 아주 사업도 잘 되고 그리고 금전운도 되게 좋아요. 이 카드가. 그리고 연애도 마찬가지로 연애도 되게 잘 되고 다만 이제 건강에 있어서는 지금 워낙 잘 나가기 때문에 좀 과로하시는 것에 좀 유의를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카드 뽑으신 분 십일월 운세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오십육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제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의 느낌은 우선 되게 편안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특별히 고민거리도 별로 없고 우선은 편안하다. 밝고 편안하세요. 십일월. 그래서 내가 그동안에 좀, 좀 느긋하게 좀 계셨다. 내가 뭐 먹고 좀 즐기고 좀 사람들 만나고 좀 편안하게 지내셨다면은 십일월에도 좀 계속 그러한 무드가 계속 진행이 될 거라고 보이고요. 어, 지금 십일월에는 여러분들이 좀 마음 편하게, 아, 좀 내가 좀 빡빡하게 살아왔다면은 조금 십일월에는 좀 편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어, 그럴 수 있는 십일월이 될 것 같아요. 다만 여기 소드 칠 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 소드 칠 번 카드가 좀 의미하는 바는 어, 내가 어떤 목표하는 것이 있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이 백 퍼센트 다 만족스럽게 내가 얻지는 못해요. 근데 하지만 어느 정도의 성과는 내가 건, 거둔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너무 막 속상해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이 정도만 얻어도 나 좋아, 괜찮아 하고 이제 만족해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제 뭔가 서두르게 하시기보다는 아니야, 이 정도만 해도 뭐 괜찮아. 어, 뭐 다음에 더 잘하면 되지. 뭐 상관없어. 약간 굉장히 낙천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 카드에서는요. 그래서 십일월에 있을 여러분한테 좋을 일은 무엇인가 봤더니 여러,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십일월에 여러분 되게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무드가 보인다고. 제가 저의 해석이 그대로 카드에도 나왔습니다. 아니, 이 물카드는요.
내 마음이 좀 고요하고 좀 평안할 때 지금 나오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그런 모습이 십일월에 여러분들에게 아주 있을 좋을 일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십일월은 뭐 특별하게 막 치열하고 막 경쟁하고 막 이런 고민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우선은 내가 먼저 내가 중심이 돼서 그냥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 몸이 편안하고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살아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처음에 뽑았던 주역 카드 오십육 번 카드를 봤더니 여기 보찜을 갖고 있는 나그네가 보이는데 지금 이 바보 카드랑 지금 어때요? 똑같죠? 음, 이 카드는 나그네, 여행을 뜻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 타로 카드에 나왔던 이 카드랑 거의 뭐 똑같다고 봐도 돼요. 같은 여행자예요. 그래서 이 여행은 뭐 나 혼자 가는 거죠. 그냥 불안하기도 하고 좀 고독하기도 하지만 내가 서두르지 않고 그냥 내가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이 중요하다. 근데 제가 아까 불안이라고, 불안과 고독이라고 얘기했지만은 이 물카드가 물론 나 혼자 있기 때문에 편안하고 조용할 수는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좀 불안하기도 하고 고독하기도 해요. 그렇죠? 이게 넓은 바다에 나 혼자 있으면은 여기 등대같이 나 혼자 있으면은 뭐 불안과 고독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전반적인 카드의 기운이 되게 긍정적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이 불안과 고독보다는 오히려 되게 편안함, 그냥 뭐 내가 나 혼자서라도 즐겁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더 강해요. 그래서 계속 설명을 드리자면, 그래서 이 오십육 번 카드는 내가 일을 추진하기에 앞서서 우선은 내 나의 실력을 기르고 때와 장소에 맞게 행동하고 그리고 목표를 분명히 하고 기초를 튼튼히 하면은 불안은 저절로 사라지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새로운 일을 벌이거나 확장하는 것은 좀 별로 좋지 않고요. 음, 금전적으로는 조금 낭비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사치와 낭비가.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이렇게 <laughs> 계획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러니까 자기 좀 기분에 내켜서 좀 돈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좀 돈에 관해서 좀 낭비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주시고, 애정이다, 만약 연애다 하면은 좋아요. 이 연애 카드로 나, 연애다 할 때 되게 좋은 카드거든요. 그래서 연애도 괜찮고 또 새로운 사람도 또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이번 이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좀 십일월에 좀 마음 편안하게 좀 생각하시고, 어, 이 십일월에는 무언가를 이룬다는 것보다 조금 내 컨디션을 조절하면서 나를 한번 돌보는 그 십일월이 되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카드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십팔 번 카드 뽑으신 분 제 카드 리딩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느낌을 봐서는 굉장히 성공적인 기운이 느껴집니다. 음, 만약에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하신 분들은 되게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뭐 어떤 결정을 해야 된다, 뭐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결정도 나고요. 사업적으로도 좋고 목표로 하는 것이 있었다 그러면 그것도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뽑으신 분들은 십일월에 전반적으로 성공의 기운이 엄청 넘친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좋은 카드를 뽑으셨네요. 축하드려요. 원래 좋은 카드가 나오면은 별로 설명할 게 없어요. <laughs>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선 황제 카드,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소드 킹 카드가 나왔어요. 이 둘 다 왕이기 때문에 선택, 뭐 어떤 돈 버는 거, 그리고 내가 어떤 그 목표를 향해서 노력했던 것들의 결과 다 좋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컵 에이스가 나온 걸로 봐서는 내가 지금 목표로 하는 그 일에 내가 굉장히 푹 빠져 있어요. 그냥 엄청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좋은 성공을 거둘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체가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십일월에 또 어떤 좋은 일이 또 있을지 제가 한번 그래도 볼게요. 아, 역시나 좋은 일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을 거고, 음, 제가 아까 그 좋은 카드에는 딱히 더 설명드릴 게 없다 그랬는데, 자, 이제 주역 카드 아까 뽑으신 거 오십팔 번 뽑으신 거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 오십팔 번 카드는 택 위택이라고 해서 이 택은 기쁨을 뜻해요. 그래서 봄바람 가랑비에 초목이 다시 활기를 찾는 격이다. 그래서 희망적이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이다. 그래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은 이 사업을 지금 한, 하시는 일에 충실하면은 좋은 결실을 얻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금전도 또 재물이 생깁니다. 이 카드가 또 의미하는 바는 물론 다 너무 다 잘 되고 희망적이고 아주 성공적으로 흘러가지만 내부적으로는 조금 더 좀 자세하게 좀 살펴봐야 된다라는 그런 뜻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사업도 너무 잘 나가지만은 이제 뭔가 내부 관리를 충실히 하고 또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를 좀 보여야 되겠죠. 그리고 금전에 있어서는 재물이 많이 생기지만 좀 겉으로 좀 화려하게 보이려고 하는 좀 허영심이 좀 있어요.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 카드로 봤을 때는 그런 거는 좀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는 애정운에서도 되게 좋아요. 좀 마음에 드시는 분을 좀 만나실 것 같고, 즉 그 분과의 그 관계를 내가 어떻게 해 나갈지 좀 나한테 좀 주도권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애정도 좋지만은 좀 너무 겉모습에 치중하는 좀 유희적인 연애, 이제 겉만 보고 좋아하는 그런 연애가 될 수도 있어요. 조금 뭐라 그럴까, 겉만 본다는 게 뭐 외모도 있는데 약간 그 사람의 진짜, 진짜 마음, 인성 이런 것보다는 이 사람의 현실적인 모습을 보고 좀 좋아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그 이성 문제에는 좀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네, 제가 요 소드킹 이 황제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조금 집착의 가능성도 살짝 있거든요. 네, 그 이번 카드 뽑으신 분들 십일월 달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카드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